단어를 외워도 계속 까먹기만 하고 머릿속에 단어들이 누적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영어 실력은 헛바퀴를 돌 수밖에 없겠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선 누적 방식의 단어 시험을 쳐야 하는데요. 통과 기준은 단어 목록의 90%를 기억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초등학교 1, 2학년은 스펠링을 제외하고 발음과 뜻만으로 단어들을 누적시키면 되고요. 스펠링은 3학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누적 시험에서 90%를 넘어야 합격으로 인정이 되고 다음 단어 레벨로 올라갈 수 있어요. 처음엔 한 줄 시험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한 줄 시험에서 90%를 통과하면 두 줄 시험, 두 줄 시험을 통과하면 세 줄 시험, 세 줄 시험을 통과하면 다음 학년 레벨로 up! 그렇게 초등영단어 6학년 세 줄 시험까지 통과를 하고 나면 3, 4, 5, 6학년 총 720개의 단어들 중에서 무작위로 선택된 300개 단어의 랜덤 시험을 쳐야 합니다. 그리고 초등영단어 랜덤 시험에서 90%를 넘어야 중등영단어로 level up이 되어요. 30단어 시험, 60단어 시험, 90단어 시험, 120단어 시험 이런 식으로 최대 300단어까지는 차례차례 누적 시험을 치다가 level up을 위한 랜덤 시험은 총 목록 중에서 무작위로 선택된 랜덤 단어 300개를 통과해야 합니다. 720단어, 900단어, 600단어, 1200단어 등 전체 단어 목록이 모두 머릿속에 잘 누적되어 있어야만 무작위로 선택된 랜덤 단어들을 맞추고 level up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누적 시험도 랜덤 시험도 한 번에 쓸 수 있는 양을 고려해서 300개를 넘지는 않습니다. 교재 기준 누적 어휘량의 권장 나이는 다음과 같은데요. 권장 나이보다 단어 진도가 느린 친구들도 있고 빠른 친구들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땐 3학년 단어 합격하기, 누적 어휘 180개. 초등학교 4학년 땐 3, 4학년 단어 합격하기, 누적 어휘 360개. 초등학교 5학년 땐 초등영 단어 랜덤 시험 졸업하기, 누적 어휘 720개. 초등학교 6학년 땐 중등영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1620개. 중학교 1학년 땐 토익 600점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2220개. 중학교 2학년 땐 중고등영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3120개. 중학교 3학년 땐 토익 800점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3720개. 고등학교 1학년 땐 고등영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4620개. 고등학교 2학년 땐 수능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5820개.
고등학교 3학년 땐 토플 단어 졸업하기, 누적 어휘 7020개. 해당 어휘량만큼을 권장 나이에 누적시킬 수 있는 친구들은 명문대학교에 가는 것도 거뜬하답니다. 만약 제가 학창시절 때 이러한 누적 방식의 단어 시험을 생각해낼 수 있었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머릿속의 단어들이 제대로 저장이 되지도 않았는데 매번 새로운 단어만 외우고 또 까먹길 반복만 했던 것 같거든요. 문제 풀기와 같은 숙제보다는 누적 어휘량을 늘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 헷갈리지 않을 만큼 외우고 또 외워서 학생들이 최대한 빠른 속도로 누적 단어 시험을 통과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릴게요. 1월부터 12월까지 1년 동안 이렇게 누적 단어 진도를 나간 후 매년 1월이 되면 자신이 나간 진도까지의 복습 랜덤 시험을 쳐서 장기 기억화를 더욱 진하게 만듭니다. 자신이 통과했던 단어들일지라도 장기 기억화 능력은 나이가 어릴수록 덜 발달되었기 때문에 까먹은 비중이 더 많아요. 대신 한번 통과했던 단어들은 처음 외울 때와는 달리 복원이 훨씬 더 빠르답니다. 교재에 없는 단어들 및 접두사, 접미사, 분사 등 변형 단어들을 포함하면 실제 누적 어휘량은 교재 기준 누적 어휘량의 무려 두세 배는 된다는 사실. 눈에 보이는 교재 기준 어휘량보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단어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일반적인 성인들을 기준으로 모국어 어휘량은 약 2만 개 정도라고 하는데요. 물론 엘리트 성인들은 어휘량이 이것보다 훨씬 더 많겠지만요. 교재 기준 누적 단어가 3,000개를 넘어서는 시점 정도가 되면 영어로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선 그다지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토익, 토플이나 수능 등 어려운 영어 시험을 잘 치기 위해선 이것보다 더 높은 어휘력이 필요합니다. 어휘력이 수능 등급의 모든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아니지만 당연히 상당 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어요. 교재 기준 누적 어휘량에 따른 수능 등급은 다음과 엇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듯합니다. 교재 기준 누적 어휘량이 5,000개 이상일 경우 1등급 전망, 누적 어휘량이 4,000개 이상일 경우 2등급 전망, 3,000개 이상일 경우 3등급 전망, 2,000개 이상이면 4등급 전망, 1,000개 이상이면 5등급 전망, 그리고 1,000개 이하일 경우엔 6에서 9등급이 전망됩니다. 수능 영어 1등급이 목표일 경우 누적 어휘량을 5,000개 이상으로 만들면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특정한 시험을 위해서 해당 단어들만 외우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든다 한들 더 자주 사용되는 쉬운 단어들을 모른다면 당연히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미세한 스펠링 차이로 뜻이 달라지는 단어들도 많기 때문에 요령을 피울 생각은 금물이에요. 더욱 확실한 테스트를 위해 저 자신에게 실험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저는 기존 어휘량이 여기까지는 이미 90% 이상이 나오는 상황이었고요. 수능 영어도 1등급이 나오긴 하지만 간혹 2등급이 나오기도 했고, 수능에는 원어민들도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 워낙 많은 탓에 수능 단어 목록에서는 어휘력이 67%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수능 단어 1200개를 모두 누적시킨 후 다시 수능을 풀어보기로 했어요. 과연 어떠한 차이가 느껴질까요? 결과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